이번 영상에서는 낚시, 골프, 등산 용품 언박싱 리뷰를 진행합니다. 카즈미, 스케쳐스 등 다양한 브랜드의 제품들을 살펴보겠습니다. 5위입니다. 카즈미 더블 사이드 포켓, 탄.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야외 활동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줄 아이템이에요. 좌대나 야외에서 실용성을 더해주는 이 멋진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해동 G4 스페셜 560 뜰채로 짜릿한 손맛을 경험하세요. 견고한 내구성과 편리한 사용성으로 낚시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지금 바로 58,000원의 낚시의 품격을 높여보세요. 3위입니다. 알루미늄 2구 스토퍼와 스트링 세트가 실속 있는 가격으로 준비되었어요. 튼튼한 소재의 혼합 색상으로 디자인되어 텐트나 타프를 더욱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 지금 7% 할인 혜택까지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스케쳐스 여성 골프화 스파이크 프리미엄 팬텀 0405를 만나보세요. 편안한 착용감과 스타일리시함을 동시에 지금 바로 69,000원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튼튼한 등산길을 위한 필수템, 등산 스틱의 안전을 책임지는 교체용 고무 패킹 2개 세트를 만나보세요. 미끄럼 방지 기능으로 더욱 안정적인 산행을 즐기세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안전한 등산을